제가 태어나서 자라난 강원도 철원에는 군인들이 참 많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늘 포사격 소리를 들으면서 자랐고 또 군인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라났습니다. 철원 모 지역에는 포사격장이 있는데 거기서 포를 쏘면 그 포가 산등성이를 넘어서 목표물인 산에 떨어집니다. 그 산의 일부가 포사격 표적지예요. 그 산은 계속되는 포사격으로 인해서 나무나 풀이 다 사라지고 주변에는 사막화가 되어 있습니다. 포사격장에서 포를 발사하면 먼 거리를 날아가서 포격되기 때문에 관측소에서는 지도를 보고 정확하게 거리를 측정하고 각도를 계산해서 사격하는 사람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행여 지도를 잘못 판독해서 거리를 조금이라도 잘못 계산하면 포가 엉뚱한 데 떨어집니다. 그런데 포가 떨어지는 표적지 그 산 바로 아래에는 마을이 있습니다. 실제로 각도를 잘못 계산해서 날아간 그 포가 표적지에 떨어지지 않고 산 아래 그 마을에 떨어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치고 건물도 파괴되고 가옥도 파손이 됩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해서 사람이 다치고 건물이 파손이 돼도 적당히 보상을 하면 그냥 끝났습니다. 의뢰 그런 거다 하고 그쪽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근데 요즘 보니까 아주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도대체 불안해서 못 살겠다. 사격장 옮겨달라 항의를 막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관심 갖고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포 떨어지는 그 현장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화면 옆 화면은요, 소총 사격장에서 사고가 발생된 일이 뉴스에 방송되었던 그 화면이에요. 표적지를 빗나간 총알이 경계 근무를 서고 있던 병사에게로 날아가서 두 명의 병사가 그 유탄에 맞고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두 경우 모두가 다 목표물, 표적지를 맞추지 못해서 발생한 문제들입니다. 오늘 본문 제목이 하마르티아입니다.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말은 헬라 말이에요.
뜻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주로 목표나 규칙, 규정에서 벗어난 것을 뜻할 때 이 말을 사용합니다. 오류를 나타낼 때도 하마르티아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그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는 이 용어를 부정적인 것을 설명할 때 아주 다양하게 활용을 했습니다. 고대 그리스 올림픽 경기에서는 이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용어를 반칙이나 실격을 뜻하는 용어로 그렇게 도입을 했습니다. 고대 올림픽 때부터 지금까지는 우리가 보면 활쏘기 종목이 있죠. 이게 오늘날 양궁 경기로 발전돼 가지고 계속 경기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활을 쏘는 선수가 자기 과녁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과녁이, 과녁을 맞추지 못하고 화살이 빗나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심판은 하마르티아를 선언합니다. 심판이 하마르티아라고 말하면 그 화살은 과녁을 빗나갔다는 뜻이고 실격이라는 뜻입니다. 헬라 문화 속에 있었던 우리 기독교가 이것을 죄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죄를 설명하는 데에 이 용어를 도입시켰습니다. 죄라고 하는 게 뭘까? 죄라고 하는 것은 과녁을 빗나간 화살과 같다는 말이에요. 표적지는 주님의 말씀, 화살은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말합니다. 우리는 마음과 행동의 화살을 말씀의 표적지에 정조준하고 맞춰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말씀을 비껴갈 때 그것을 하마르티아, 죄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은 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죄라고, 죄라고 하는 이 단어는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다 기피하고 싶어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넘어서지 못하면 구원의 자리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불편한 이 죄에 대한 문제를 좀 생각해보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받은 자로서 당당히 인생길을 걸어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쏜 화살이 말씀의 과녁을 빗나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살이 과녁을 빗나가면 그 과정에서 두 가지의 죄가 발생이 됩니다. 하나는 과녁을 맞추지 못한 죄예요. 실격을 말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 화살을 맞춰야 되는데 말씀의 과녁을 맞추지 못하면 그것이 곧 실격이요 죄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다음에 다 주님 앞에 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다음에 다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실격 판정 인생을, 실격 판정 인생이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듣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일 등을 해도 판독 결과 실격이면 그건 아무 소용없습니다. 약물의 힘을 빌린다든지 심판의 눈을 속여서 우승한다면 그건 우승을 했다고 할지라도 실격 처리가 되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지금까지 많은 일들을 해왔어요. 이것을 우리가 업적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체의 책임자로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업적을 남겼어요. 사람들에게 많은 봉사도 하고 또 주님 앞에 헌신도 하면서 이 부평중부교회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찬사를 보내기도 하고 나에게 박수하며 그리고 칭찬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사람들 보기에 수많은 업적을 남겼다고 할지라도 주님 보시기에 부정이다 간주되고 실격 처리받으면 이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아무리 많은 공로를 쌓았다고 할지라도, 많은 업적을 남겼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어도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앞에 칭찬을 받아야지 실격 처리됐다라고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우리에게 중요한 건 많은 공로나 업적이 아닙니다. 내가 늘 행하고 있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이 화살이 말씀의 과녁을 맞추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까지 주님의 일이라고 하면서 수도 없이 쏘았던 그런 나의 화살이 말씀의 과녁에 얼마나 꽂혀 있는지 스스로 확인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살이 빗나가면 발생하는 또 하나의 죄가 있어요. 이것은 더 심각한 죄입니다. 화살이 과녁을 빗나가면 과녁을 맞추지 못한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빗나간 화살이 어디로 가는지 화살의 결국을 봐야 됩니다. 설교 처음 시작할 때에 예시한 사격 훈련 이야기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사격 훈련 이야기에는 심각한 문제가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표적지를 향해서 사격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표적지를 맞추지 못하면 실격 처리받고 거기서 모든 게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표적지 맞추지 못한 사람은 실격 처리를 받는다지만 빗나간 유탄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한다는 겁니다. 말씀의 과녁에 신앙의 화살을 당기는 우리의 모습 똑같아요.
내가 말씀에 과녁을 맞추지 못하면 나 혼자 실격 처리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비껴간 그 화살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 누군가를 맞추기라도 한다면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의 실수가, 나의 잘못이, 나의 죄가, 내가 저지른 그 모든 죄, 이것이 나 혼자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한다면 이게 얼마나 큰 문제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생각할 이 죄의 문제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발생하게 하는 단독적으로 짓는 그런 죄, 개인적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죄가 아니라 빗나간 화살로 인해서 나의 삐뚤어지고 잘못된 그 죄로 인하여서 남을 다치게 한 그런 죄에 대한 문제를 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죄, 다른 사람을 죄짓게 하는 죄, 이런 것들은 말씀의 과녁을 맞추지 못해서 날아간 화살이 만들어낸 사고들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남을 실족하게 하는 일이 세상에 빈번합니다. 실족이라고는 말은 발을 잘못 디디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자기의 부주의로 발을 헛디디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남이 함정을 놓거나 엉뚱한 곳으로 일부러 유도하는 바람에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남을 실족시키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남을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남을 실족시키는 원조는 사탄이죠. 사탄의 목적은 우리를 실족시키는 데 있습니다. 가만 놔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저 에덴 동산에서 실족하지 않고 행복한 걸음으로 인생길 걸어갈 수 있었던 아담과 하와, 사탄은 그냥 놔두질 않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걷는 이 행복한 길에 함정을 놨어요. 사탄은 먼저 하와를 선악과로 함정을 놓고 그를 실족시켰습니다. 실족한 하와는 또 자기 남편을 실족시켰어요. 함정을 놓고 죄짓게 만들어가지고 행복한 발걸음이 실족했습니다. 구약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 이세벨은 어떻습니까? 이세벨은 남편 아합을 실족시켰어요. 이스라엘 왕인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사고 싶었지만은 나봇이 포도원을 팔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안달이 났습니다. 정상적인 방법 가지고는 도저히 나봇의 포도원을 소유할 수가 없었어요.
이건 도저히 못 사는 포도원이구나. 아합은 그렇게 생각하고 거의 포기할 즈음에 아내 이세벨이 나타나서 계략을 세웁니다. 그리고 나봇에게 죄를 씌워서 죽이지요. 그리고 포도원을 빼앗습니다. 아합은 그냥 놔뒀으면 마음고생하다가 포도원을 포기했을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세벨이 나서가지고 아합을 충동해가지고 이 아합을 죄짓게 하고 아합을 실족시킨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이런 이야기를 보면은 나는 이런 이야기하고는 상관이 없다. 내 신앙생활하고 이런 것들은 무관한 일이다. 이렇게 그냥 덮어놓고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나는 부족해서 내 스스로는 죄를 지을지언정 적어도 남은 죄짓게 하지는 않는 사람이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참 많이 갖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나는 신앙인으로서 살면서 남이 죄를 짓는데 전혀 무관한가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사로 부름받은 저의 모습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내가 지옥으로 이끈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목사가 되겠다고 마음먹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목사가 되겠다고 나선 사람들은 다 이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저는 영혼 구원이라는 사명을 갖고 지금까지 살았어요. 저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늘 생각한 것은 나로 인하여 구원받은 사람이 얼마나 될까? 나로 인해서 천국에 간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온통 여기에만 제가 집중하고 이거 생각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자부심을 갖고 목사로 살아가는 것이 그래도 세상에서 다른 직업 갖고 살아가는 것보다 제일 보람된 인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하나의 생각을 갖게 된 겁니다. 나로 인해서 천국에 간 사람이 얼마나 되며 그들은 누구인가가 아니라 나 때문에 나로 인해서 지옥 간 사람은 얼마나 되며 그들은 누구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요즘 시골에 아름다운 카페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시골에서 다른 목사님들과 함께 식사를 마치고 이제 카페에서 차를 마시는데 저 멀찍이 떨어진 테이블에 한 무리들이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직업병이라는 거 있죠? 다른 말로 말하면 일하면서 만들어진 습관을 말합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만들어진 습관들이 있어요. 그 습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언제 어디서나 어디를 가든 사람들을 쳐다보는 습관이에요. 쭉 둘러봅니다. 길을 갈 때도 어디 공간에 있을 때에도 주위의 사람들을 저는 잘 쳐다봐요. 유심히 또 쳐다봅니다. 어떤 때는 제가 상대를 쳐다보면 그 상대도 저를 빤히 쳐다봐요. 길을 가면서 서로 눈을 떼지 않고 서로 스쳐 지나갈 때도 있어요. 저 사람 왜 저럴까? 이상한 사람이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목회하면서 오늘은 누가 왔나, 오늘은 누가 안 왔나, 늘 그런 삶을 수십 년 동안 살아오다 보니까 어디 가도 그런 습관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날도 어김없이 직업병이 발동돼서 카페를 쭉 둘러봤습니다. 그런데 멀찍이 떨어진 저 테이블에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제가 그 테이블을 쭉 스캔해 보니까 그 사람들이 주문한 내용물들이나 불그레하게 달아오른 얼굴들이나 말하는 그 말투를 볼 때에 이 사람들은 분명히 남선교회나 여선교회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무리 중에 낯익은 얼굴이 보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분은 인천에서 빌딩을 갖고 있고 그 아래층에서 자기 점포를 낸 장로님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장로님이 저 무리 속에 끼어 앉아있지? 제가 궁금해서 나중에 그분이 다니던 교회 교인에게 전화를 해봤더니 교회 분란으로 인해서 그 교회를 떠났다고 그래요. 그분이. 다른 교회로 옮긴 게 아니라 아예 교회를 떠난 거예요. 신앙을 버렸다는 거예요. 장로님이 그렇게 됐다고 했을 때 목사가 그 소리를 듣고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목회를 하면서 이런 부분이 제일 큰 고민이에요. 목회를 하다 보면 아, 정말 이 사람은 교회에 해가 되는 사람이다. 이거 좀 도려내야 되겠다. 이 사람 도려내지 않으면 교회 공동체 전체가 전염되고 해가 될 수 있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도려내고 내치면 결국 지옥으로 보내는 거잖아요. 설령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해도 그 사람을 내친다면 그 사람은 지옥으로 떨어질 텐데, 그렇게 되면 그 사람 지옥 가는데 나도 한몫 거둔 게 아닌가 하는 고민, 이런 고민들이 목회하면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 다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너에게 맡긴 양들 다 어디 있냐 물으시면 그 사람들 내가 다 지옥 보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경우 없습니까? 내가 지옥 보낸 사람 없습니까? 그때 내가 그 말을 하는 바람에, 그런 행동을 보여주는 바람에 교회를 떠난 사람, 그런 사람 없습니까? 나와 말과 나의 말과 행동 때문에 나에게 상처를 받고 천국이 아닌 지옥으로 향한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없냐는 거예요. 나의 화살이 말씀의 표적지 과녁을 빗나가면 그 화살로 인해서 누군가는 치명적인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을 실족시키고 해를 입힌 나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본문은 우리에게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의 말씀 표적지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로 인해 실족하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화살을 당기는 것, 그것은 무한한 책임이 있어요. 말씀의 표적지 맞추지 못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뒷감당하기가 어려워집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앞에는 늘 말씀의 표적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의 표적지를 향해서 수도 없이 활을 쏴왔고 지금도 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한 주간도 여전히 말씀을 향해서 활을 당깁니다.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쏘는 화살이 지금 말씀의 표적지를 빗나가면 다치는 사람이 발생할 수 있어요. 책임감을 가지십시오. 말씀 표적에 집중하시고 정조준하시기 바랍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신앙인으로서, 직분자로서, 사명자로서 책임을 가지고 신앙의 활을 잘 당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날린 믿음의 화살들 말씀 정중앙에 꽂히셔서 신앙의 점수가 다 십 점 만점 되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일어나시고 찬양하신 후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 나와 동행하시며 밤낮으로 인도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나의 모든 실수를 주여 용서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크신 사랑과 하늘나라 영광을 나도 전파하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이 땅 위의 모든 것 마지막 날 될 때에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주의 얼굴 대할 때 귀한 상급 주시고 면류관을 쓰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길 원하며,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하나님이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